야, 야, 이 새끼야! 언제까지 찾아올 거야? 안 일어나? 아니, 걔가 가끔 정말 깨워달라기도 해요. 근데 이번에는 깨워달라는 말을 안 하긴 했어요. 제가 그냥 깨운 건데, 제가 왜 그랬냐면은요, 가끔 얘가 깨워달라는 말을 안 해서 제가 안 깨웠는데 갑자기 얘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깨웠는데 왜 깨워달라는데 안 깨웠냐고 생지랄을 떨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무서워가지고 그냥 이번에도 한번 깨워본 거거든요. 아니, 그니까 근데 그래서 그때 당시 안 깨웠다고 너 깨운 말 안 했다고 그러면은요, 평소에 제가 사실 정신머리가 없는 짓을 좀 가끔 하니까 얘가 자기가 팍팍 우기는 거예요. 깨워달라고 그랬다고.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다른 말을 할 말이 없어요. 제가 무조건 당하는 수밖에 없어요. 자식이 그렇게 얘기하면요, 저는 깨워달라고 안 했었어도 깨워달란 말을 한 것처럼, 아우, 어떡하지? 이제 잠깐요, 제가 잠만 자고 있으면요, 이거 깨워야 되는지 안 깨워야 되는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안절부절이에요. 저 생태집 잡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. 아, 그럼 이제 어떡하죠? 이제 이 자식 사이에 이런 말도 못하는 거예요? 세상이 그렇게 많이 변한 거예요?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변할 수가 있죠? 저희 때랑 너무 달라요, 달라도. 아!